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8년식 싼타페 더 프라임 2.0 2륜 4륜 프리미엄입니다. 4륜 프리미엄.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 18년식인데 이게 가격이 조금 저렴합니다. 저렴한 건 요게 시세예요. 저렴한 거라기보다는 요게 시세입니다. 제 거 보시고 위아래로 차이 많이 나면 좀 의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가격부터 공개해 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 1790만원입니다. 1790만원. 11만 킬로 정도 됐거든요. 18년식 11만 킬로는 얼마다? 1790이다. 자, 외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라이트, 본네트, 범퍼 신색이 아주 깨끗하죠. 깨끗합니다. 깨끗해. 펜다도 깔끔하고요. 자, 타이어 살아 있습니다. 자, 휠도, 알루미늄 휠도 크게 기스나거나 그러진 않았고요. 자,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깨끗하고 뒤에 타이어도 살아있네요. 휠도 깔끔하고요. 자, 트렁크, 뒤 범퍼, 오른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앞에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아, 좋습니다. 아, 이제 18년식 싼타페가 2000 미만으로 내려왔네요. 1790. 자, 내부에 프리미엄이거든요. 내부에 어떤 옵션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프리미엄 전동 시트 달려 있고요. 전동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오토 스탑 4륜 달려 있습니다. 스마트키 당연히 있고요. 아, 소리 좋고, 룸미러 하이패스, 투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내비게이션. 자, 사이즈를 달아놨어요. 후방 카메라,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있고, 양쪽 통풍 열선이 있어요. 양쪽 통풍 열선. 여기 좋습니다, 이게. 가죽 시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크루즈 컨트롤 있고, 키로스 11만 5,315km. 11만 킬로입니다. 11만 킬로. 자, 이 SUV 싼타페 사고 싶었던 분들 요 정도 급수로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자리 열선도 있고 6대4 폴딩 시트죠. 이렇게 접혀요. 접히고 또 자, 이렇게 다시 원상복귀. 자, 보세요. 시트 상태도 좋습니다. 그냥 좋아요. 자, 위에 천정도 깔끔하고.
트렁크. 자, 이거 싸제로 내비 달아놔서 이렇게 된 거고요. 자, 5인승이네요. 5인승. 요런데 까짐도 없고 좋습니다. 사륜. 지방이나 이제 산, 요새 또 산 가신다는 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전에 그 BMW 사신다는 분도 그렇고, G4 렉스턴도 그렇고, 또 한 분 더 있었는데, 산 가신다고 꼭 사륜 필요하시다고 했어요. 그럼 사륜이에요, 사륜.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8년식 싼타페 더 프라임 2.0 4륜 프리미엄입니다. 스마트키 있었고요. 내비, 싸제로 나왔죠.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 풀 오토 에어컨, 양쪽 통풍 열선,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4륜 핸들 열선까지 달려있는 11만 된 이 싼타페 더 프라임을 제가 1790만원에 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